네, 문제 십구 번 보겠습니다. 뭐 아주 까다롭게, 은근히 까다롭게 잘 낸 것 같아요, 문제를. 네. 자, 뭐 어종 이천이십 년 어획량 나와있고요. 뭐 전년비, 평년비 약간 생소한 어, 내용이죠. 이천십구 년 더하기 이천십구 년분의 이천이십 년, 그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이십 년 평균분의 이천이십 년 뭐 나와 있습니다. 뭐 나와 있고요. 뭐 문제를 한번 보기를 보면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팔 개 어종 중 이천십구 년 어획량이 가장 많은 어종은 고등어이다 했는데요. 자, 이천십구 년 어획량은요, 어, 구하려면 이쪽을 돌리고 이쪽을 내리면요, 어, 십구는요, 어, 전년비분의 이십 되겠습니다. 백은 모두 같고요. 자, 전, 어, 이십 년은 나와 있고요. 전년비분의 이십인데 십구가, 어, 고등어 같은 경우는요, 어, 전년비가 뭐 팔십 정도 되고요. 어, 딱 보니까 어획량, 이천이십 년 어획량이 엄청 많죠. 네. 자, 나머지 이 제일 많잖아요. 제일 많으니까 나머지 오징어, 참다랑어, 멸치, 갈치, 전갱이, 조기 같은 경우는 어, 어획량도 모자르면서 전년비는 더 높으니까 당연히 십구 년 어획량은 적을 수밖에 없겠고요. 나머지 광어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광어 확인하면 이거밖에 안 되니까요. 뭐 전년비, 전년비는 이분의 일 수준인데 어, 이십 년 어획량은 뭐 십분의 일 수준이니까 당연히 십구 년 어획량도 더 낮겠네요. 고등어보다요. 그래서 어, 맞다 확인할 수 있겠고요. 네. 다음 니은 보면요. 어, 니은을 보게 되면 팔 개 어종 각각의 이천십구 년 어획량을 해전, 해당 어종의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 년 연도, 어, 년 연도별 어획량의 평균보다 적다 했네요. 자, 즉 요것과 요것을 비교하는 거죠. 네. 자, 만약요, 어, 음, 십구 년 어획량이 있고요. 어, 십일에서 이십 년 평균이 있습니다. 자, 만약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이렇게 된다면요. 일단 여기 분모는 완전히 같으니까요. 이렇게 된다면, 어, 여기서 이, 이쪽 분모가 더 크니까, 어, 전년비가 평년비보다 낮겠고요. 반대로 십구 년 어획량이 이십일에서 이십 년, 이십 년 평균 어획량보다 적다면, 어, 이쪽이 더 작으니까, 분모가 더 작으니까, 어, 전년비가 평년비보다 낮겠죠. 자, 여기서 말한 거는요, 어, 해당 어종 십구 년 어획량은, 어, 이거보다 적다 했으니까, 십구 년 어획량이 더 적다 했으니까, 어, 전년비보다 팔 개 어종 모두 전년비가 평년비보다 커야 된다 이거죠. 네. 전년비보다 평년비보다 크려, 평년비가 크려면, 전년비가 평년비보다 크려면요, 딱 이 기준으로 해서, 어, 이쪽, 이쪽에 있어야 되고요. 나머지는 다 있는데, 어, 조기 하나만, 어, 평년비가 전년비보다 높죠. 평년비는 뭐 백육십 이상이고요. 전년비는 백육십보다 작으니까. 어, 조기 하나는 이렇게 되겠네요. 조기는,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조기는요. 네. 그러므로 니은 보기 틀렸고요. 네. 자, 잠시만요. 다 지워보고 하겠습니다. 음, 다음 디귿 보기 볼 텐데요.
아이고, 지워지지가 않네. 네. 자, 아이고, 여기 맞았죠? 네. 이천이십일 년 갈치 어획량이 이천이십 년과 동일하다면 갈치의 이천이십, 이천십일에서 이십일 년 연도별 어획량의 평균이 어, 이천십일에서 이천이십 년 연도별 어획량의 평균보다 크다 했는데요. 자, 일단 보면요. 뭔가 봐더라도 이천십구 년 관련 없으니까 뭔가 평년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평년비. 뭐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네. 자, 갈치 어획량이 이천이십 년과 동일하다면, 자, 여기 어획량의 평균 있죠. 자, 십일에서 이십 년의 어획량의 평균이 있고요. 자, 십일에서 이십일 어획량의 평균은 뭐죠? 이거는요, 어, 십일에서 이십 평균에다가 어, 이십일 년 어획량을 더해야죠. 정확히는 이제 십일 년, 이십일 년 평균에다가는 곱하기 어, 십을 한 후에 다시 이걸 해서 십일로 나눠주면 이 평균이 나오죠. 십일에서 이십일 년 평균이요. 자, 어, 이렇게 보면 더 이해가 좀 될 것 같네요. 제가 좀 글씨를 좀 똑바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요. 자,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 이십 년의 평균은요, 십 분의 아니요, 어, 네. 평균은요. 어, 아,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의 평균과 있는데, 십일 년에서 이십 년의 평균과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의 평균이 있는데, 자, 평균이, 평균의 크기 비교는요, 굳이 평균으로 할 필요 없이, 자, 이 십일 년에서 이십 년의 평균은 어, 십일 년에서 이십 년 총 어획량 나누기 십을 한 거고요. 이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 평균은요, 십일에서 이십일 년 어획량 총 평균에 어, 십일을 한 거죠. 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아. 아, 이렇게 말고요. 자, 어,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한 거랑 좀, 생각한 거보다 문제를 풀면서 떠오른 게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생각한 거대로 어, 하는 게 막, 아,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십일 년에서 자, 평년비가 지금 갈, 갈치죠. 네, 갈치의 평년비 같은 경우는 어, 백이십 이상의 백이십 정도 나옵니다. 백이십 정도요. 즉, 자, 이천십일 년 이 평년비가 백이십이라는 얘기는요. 즉, 어, 이천, 이천십일 년에서 이십 년의 평균이 백이라고 놨을 때 어, 이천이십 년의 어획량은 백이십이라는 거죠. 왜냐면 이제 정확히 여기서 백을 곱했으니까 이걸 백이십이 아니라 일 점 이라고 친다면요. 어, 이게 이 대에 일 점 이가 되니까요. 네. 자, 근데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어획량이 이천이십 년과 동일하다고 했죠. 자, 즉 십일 년에서 이십 년의 평균이 백인데, 자, 이천이십일 년이 하나 추가됐어요. 뭐냐? 백이십짜리가 하나가 더 들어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딱 보더라도 일단 백짜리 평균에 백이십짜리가 들어왔으니까 평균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 생각하셔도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요, 자, 십일 년에서 이십 년 평균이 백이라는 건 뭔가요? 십 년 동안, 즉, 즉 안에서 십일 년에서 이십 년까지 총 천이 들어왔고, 이거를 십으로 나눴으니까, 평균이니까 십으로 나눴으니까 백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요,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 총 어획량은요, 십일 년에서 이십 년이 총 천 들어왔죠. 근데 이십일 년이 백이십이니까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 하면은 총 십일 년간 천백이십이 되겠고요. 이거를 십일 년 평균이 되려면 십일 년으로 나눠야 되니까, 그러면 정확히는 아니겠지만 뭐 백일 점 얼마가 나오겠네요. 네, 백일 점 얼마가 나오겠습니다. 백일 점 엑스엑스 나오겠네요. 즉 십일 년에서 이십 년의 평균은 백인데 십일 년에서 이십일 년의 평균은 백일 점 얼마 얼마가 된다는 거죠. 네. 따라서 어, 갈치의 이십일 년까지 어획량의 평균이 이십 년까지의 어획량의 평균보다 크다. 디귿 보기 맞겠습니다. 정답은 기역 디귿 어, 삼 번 되겠고요. 네. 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제일 어, 무난할 것 같네요. 이렇게 이해하는, 이렇게 풀어, 푸는 게요. 네. 쉽게 얘기해서 이십 년이 이 십 년간 평균보다 크기 때문에 이 이십 년 어획량이 또 들어오면 평균이 더 높아질 거라는 거죠. 네. 평균이 점점 올라갈 거라는 거죠. 네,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고요. 조금 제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궁금하면 질문 주시면, 어, 이제 질문을 주시면 그거 가지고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른 얘기를 더 하면서 길어지기보다는 혹시 궁금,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으로 어, 드리겠습니다. 네, 문제 십구 번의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